슬래시 사진 등호 엠비씨 나쁜형사 방송화면 캡처. 나쁜 형사에서 신하균이 연쇄 살인을 잡았다. 또 이설의 정체가 누구인지 주목된다. 이십사일 오후 방송된 엠비씨 월화드라마 나쁜형사, 극본 허준호, 연출 김대진, 에서 우태석, 신하균 분, 이 살인범을 잡는 장면이 그려졌다. 이날 경찰들은 사라진 채동윤, 차선우 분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했다. 최정우, 류태호 분은 채동윤을 찾지 못하자 안절부절했다. 전춘만, 박호산 분, 은 청장님이 최 형사 찾으라고 여기 박아 놓은 것 같아. 일이라는 게 제대로 하는 것보다 하는 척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고 말했다. 이어 최정우가 그럼 어떡해? 그래도 최 형사 찾아야지 라고 말하자 전춘만은 최 형사 납치된 지 열두 시간 지났어. 죽었다고 봐야지 라고 답했다. 죽었을 확률 오십칠 퍼센트야. 최정우는 채동윤이 죽을 경우 경찰이 또 욕을 먹을 것이라고 한탄했다. 전춘만은 적당히 무능하고 적당히 욕먹을 줄 알아야 조직이 유지될 수 있다고 잔인하게 말한 후 자리를 떴다. 이후 우태석은 납치된 채동윤을 찾았다. 그는 한 밀실에서 구타당한 채 천장에 매달려 있었다. 다행히 그는 살아있었고 우태석은 그를 업고 나왔다. 우태석은 그를 데리고 얼른 응급실로 달려갔다. 깨어난 채동윤은 팀장님 덕분에 살았어요 라며 감사 인사를 표했다. 우태석이 쉬어 라고 한 후 나가려 하자 채동윤은 한 명이 더 있다고 했어요 라고 전했다. 우태석은 심각한 표정을 지으며 다시 경찰서로 향했다. 곧이어 살인범의 타겟이었던 여자가 살인범에게 납치됐다. 이 여자는 살인범이 고등학생들에게 구타를 당하는 장면을 촬영한 바 있다. 살인범은 그 영상 때문에 자신이 너무 힘들었다고 소리쳤다. 이어 그는 너도 당해봐 라며 여자를 천장에 매달았다. 그때 우태석이 살인범 앞에 나타났다. 우태석은 여자를 풀어주며 걱정하지 마세요. 살인범은 왜 못 죽여? 못 죽이니까 라고 말했다. 내가 얼마나 죽였는데 라고 말했다. 우태석이 그럼 죽여. 죽이라고 라고 말했으나 살인범은 여자를 죽이지 못했다.
그가 가면을 벗고 있었기 때문. 우태석은 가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놈이에요 라며 살인범의 전기 충격을 가했다. 이후 우태석은 도망친 여자를 찾으러 갔다. 그런데 여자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다. 우태석이 다시 범행 현장으로 돌아왔을 때 그곳에는 죽은 살인범과 은선재, 이설분, 가 있었다. 은선재는 우태석을 빤히 바라보며 나 아니에요 라고 말했다.